검색요정입니다. 여기까지는 잘 따라오셨습니까? 아, 오늘은 체크박스를 이용한 보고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체크박스 보고서는 요 피벗 보고서와 굉장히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피벗 보고서를 제가 싫어한다고 하는 이유가 딱 하나 있었죠. 예를 들어 이렇게 특정 기간을 하면, 그러니까 이 테이블, 피벗 테이블 사이가 항상 최대를 고려한 간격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어, 제 댓글에도 남겨주셨고, 어, 이메일로 보고서를 보고해, 아, 공유를 해주셔서 제가 한번 봐드린 분이 계신데요. 구독자분이. 어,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해도 이게 뭐 제대로 안 된다 해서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주에는 요만큼밖에 없고 그룹의 숫자가 어떤 주에는 여기까지 있는데 이 밑에 보고서가 한 여기 정도에 가서 붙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그룹이 다섯 개 있을 때 얘가 내려와야 되는데 영역을 잡고 있죠. 어, 항상 최대값을 고려해서 아래에 있는 피벗 테이블과의 간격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어, 어떤 특정 기간에는 이렇게 뻥뻥 뜨게 되는 거죠. 요게 상대적으로 늘었다 줄었다 유연하게 되는 게 아니니까. 음, 그래서 조금 더 보기 좋게 하려고, 어, 체크박스 보고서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이용을 합니다. 체크박스 보고서를 위해서, 어, 얘는 이름을 피벗이라고 바꿀게요. 어, 여기다가 하나를 새로 만들겠습니다. 어, 네이버 에스에이 어, 였군요. 체크박스 하고 뭐 보시기 편하게 조금 크게 할게요. 어, 일단, 음, 일단 뭐 그냥 어느 정도 잡아야 되나 이게? 뭐 넉넉하게 잡아서 행 높이를 삼십으로 바꿔주세요. 음. 지금부터 하게 될 작업이 여러분들이 아, 이 체크박스 보고서를 만들면서, 그리고 어쩌면 엑셀 보고서를 만들면서 가장, 가장 빡치는 작업이 될 겁니다. 어, 요 세 번째 가시고요. 개발 도구에 확인란, 확인란 여기를 선택하세요. 그러면 이런 게 뿅 생깁니다. 요 체크박스죠. 어, Alt 키를 누르시고요. B열의 세 번째 행에 갖다 놓습니다. 그럼 이렇게 Alt를 누르고 갖다 놓으면 요 테두리에 딱 맞게 돼요. 요 기본 높이가 삼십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삼십에다 맞추고 Alt로 또 오른쪽 선을 맞춰줍니다. 얘는 너는 없어져라. 없어지게 지우고. 자, 얘를 선택할 때 왼쪽 클릭을 하지 마시고 우클릭을 하세요. 우클릭을 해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어, 아이고, 어, 붙여넣기를 하고 그 밑에 두 칸을 띄우시고요.
붙여넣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열둘을 했다는 데서 느낌이 오시죠? 얘는 월입니다. 또 두 칸을 띄우시고 하나, 둘, 셋. 어, 모자라네요. 얘네도 삼십으로 높이를 바꾸겠습니다. 넷, 다섯. 자, 다섯 개라는 얘기는 주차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연, 여기에 월, 또 여기에 주차 이렇게 쓰시고요. 자, 연의 첫 번째 가서 우클릭을 하십니다. 그래서 컨트롤 서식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 셀 연결 있죠? 셀 연결해서 옆에 바로 옆에 있는 애를 찍어줍니다. 엔터하고 또 확인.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얘를 선택할 때, 자, 선택하면 true, 선택 해제하면 false가 됩니다. 이거를 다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주 짜증나는 작업이에요. 예. 어, 여러분들도 같이 하세요. 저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저는 이거를 그냥 하나를 딱 양식을 만들어 놓고 보고서마다 이거 그냥 기존에 만들어 놓은 걸 이용해 가지고 그냥 합니다. 뭐 중간에 점검 한 번씩 해주고, 음, 잘 되네요. 음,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전 오늘 살짝 감기 기운이 좀 있는데, 아, 이번 주까지는 많이 바쁩니다. 제가 시월 달에 강의를 엄청 많이 했어요. 외부 강의를. 강의를 여덟 개를 했습니다. 뭐 연말 뭐 결산 콘텐츠 이런 거 한번 하겠지만 올해 저희 회사가 조금 마케팅 파트가 특히 힘든 해를 보냈습니다. 어, 하는 것마다 안 되더라고요. 어, 뭐 환율의 영향으로 엎어진 것들도 꽤 있었고요. 뭐 갑자기 경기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어, 뭐 짧게는 한 달, 많게는 삼 개월 정도 판을 짰던 것들이 다 엎어지고, 그러니까 뭐 강의 한동안 안 했었는데요, 몇 년 동안. 음, 그렇게 해서라도 제가 매출을 일으켜야 해서 강의를 좀 많이 해갖고 아직 남은 게 있어 많이 바쁩니다. 자, 일단 보시면 이렇게 다 true, false 적용이 됐죠? 보기 편하게 한 번씩 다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빠진 거 없이 다 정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얘네 이름을 바꿔줘야 돼요. 얘는 어 그냥 여기서 마우스 클릭 한 번 더 하시면 아 뭐 아이고 이천이십이 년 이 폰트 사이즈 왜 이래 이거. 아니면 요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너 다 없어져라. 다 지우고 차라리 깔끔하게 셀에다 쓰겠습니다. 예. 아, 너도 아, 이게 엄청 귀찮아요. 그리고 역시 셀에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도 우리는 마케팅을 해야겠죠? 어, 여기서 얘를 이름을 바꿔주셔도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일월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아, 얘가 텍스트 맞춰갖고 잡기가 너무 그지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냥 밑에 셀에다가 쓰겠습니다. 일월 일단 가운데 정렬을 할게요. 어, 그냥 지워버리고 한 번에 다 지워야겠다. 처음부터 이걸 지우고 복붙을 할 걸 그랬네요. 미련한 짓을 했네. 하, 그래서 머리가 나쁘면 몸이 힘듭니다. 옛날에는 이거 처음부터 이걸 다 지워놓고 복붙을 했던 것 같은데, 에, 오랜만에 저도 처음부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헷갈린 것 같습니다. 윈도우에서도 이렇게 제대로 마우스도 안 붙고 귀찮을까요? 저는 맥을 쓰거든요. 그래도 차분히 하면 안 될 건 없습니다. 무공이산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아저씨가 한 땀 한 땀 해서 끝내 산을 옮겼다는 그런 거죠. 저도 어릴 때 성격이 어마어마하게 급했습니다. 그리고 저 되게 다혈질이었어요. 근데 나이도 있겠죠. 제가 이제 한국 나이로 어, 저는 빠른입니다만 제 친구들이 이제 오십이 됩니다. 곧. 어, 나이도 있고, 그리고 약간 이런 숫자 만지고 뭔가 꼼꼼하게 정리하는 일을 하면서 성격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어, 저 어렸을 때는요, 운동화 끈이 엉키면 풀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 다 끊었지. 자, 이제 노가다를 해봅시다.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잠깐만, 이게 되든가? 아, 잠깐만요. 아이씨, 아닙니다. 잊어버리세요. 그냥 노가다로 하세요. 뭘 하려고 했는지 신경을 쓰지 마시고. 음, 요거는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오 주차. 자, 제가 연을 그냥 숫자로 한 게 맞죠? 아, 예, 맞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요. 음, 다시 얘네가 원래 우리 기본 높이가 십팔이에요. 행 높이가. 아, 요게 어디는 또 인치로 나오고 이러던데? 아무튼 원래 높이로 돌아갑니다. 아이, 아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직은 돌아가면 안 됩니다. 요거를 우클릭하셔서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우클릭. 보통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개 잡을 때는 컨트롤 누르고 왼쪽 클릭을 하잖아요. 얘는 왼쪽 클릭하면 안 돼요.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계속 컨트롤 누른 채로 이거 다 잡습니다. 근데 자꾸 왼쪽을 밀리니까 짜증나니까 또 한 번 나왔다가 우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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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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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클릭 해서 얘네들을 그룹으로 잡아주세요. 그룹으로 잡으신 다음에 얘네는 원래 높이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요 원래 셀에 딱 맞게 들어갔죠? 음, 그리고 그룹 다시 풀어주시고 얘는 체크박스 일단 해제를 할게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글자색을 흰색으로 바꾸고 이렇게 줄여주십니다. 이건 그냥 맘대로 하시면 돼요. 어, 뭐 이왕 하는 거 좀 손을 대겠습니다. 영 점 오.
하고 셀 뭐 여기 테두리도 한번 잡아볼까요? 테두리를 잡고 이 친구들은 bold에 어, 배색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가장 어려운 부분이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은 뭘 할 거냐면요. 이게 있었죠? 얘네들. 그래서 이 옆에 요거는 조금 방법이 틀린데요. 여기에서 뭐 구글 Raw가 나와도 이게 있을 테고 페이스북 Raw가 나와도 이걸 붙일 텐데 여기에다 붙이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에다 붙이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 데이트에 있는 애들을 브이룩업으로 불러와도 돼요. 어떤 방식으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일단 네이버 Raw에다가 붙여보겠습니다. 음, 연, 월 주차 있죠? 연값이라고 해보세요. 뭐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월값, 주차값. 음, 뭐냐는 브이룩업 하시고요. 이 연이 아이고, 여기에 있을 때 B에 보이는데 두 번째에 있는 애들은 뭐야? 입니다. 자, false로 불러왔죠? 왜냐? 연에서 이천이십이 년 체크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true로 바뀌었죠? 선택하니까 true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월도 해볼게요. 월도 똑같습니다. 대신에 그대로 갖다 붙여놓으시고 연이 아니라 월이죠. 그러면 얘를 월, 짠, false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false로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일월을 체크해 볼게요. true가 넘어왔죠. 자, 주차도 해볼게요. 똑같습니다. 자, 요 그대로 복사에다가 갖다 붙이시고, 그러니까 이 얘기죠. 어, 여기 있는 애 중에 어, 그 주차가 있으면 요거 요거 중에 두 번째 값을 불러와 라는 브이룩업입니다. 그럼 얘는 주차니까 월이 아니라 주차로 불러와야겠죠. false네요. 그러면 얘도 일 주차를 체크를 해볼게요. true로 바뀌니까 이 친구도 true로 바뀌었습니다. 밑에 쭉 내려가다 보시면 어, 계속 내려갑시다. 계속 내려갑시다. 자, 주차가 false가 떴죠? 이 주차니까. 우린 지금 이 주차를 체크 안 했으니까. 그래서 false가 뜬 겁니다. 얘는 다시 흰색으로 바꾸고요. 안 보이게 하는 게 좋으니까요. 열너비도 영 점 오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예쁘게 다듬지는 않을 건데요. 어, 여기에다가 뭐 제목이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여긴 비워놓고 여기쯤부터 음, 어떻게 할까요? 뭐부터 볼까요? 어, 얘하고 똑같이 맞출까요? 어, 표는 캠페인별 보고서입니다. 그러면 캠페인, 광고비, 노출, 클릭. 아, 이거 하기 귀찮으니까 그래서 그대로 갖고 올게요. 복사하고 값으로 붙여넣기. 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캠페인이 뭐뭐가 있었죠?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있네요. 역시 값으로 붙여놓고 total, 자, total 먼저 잡으면 얘는 다 합이니까 일단 이렇게 갖다 놓고요. 자, 캠페인 일에 전체 정렬하고 우리가 선택한 때의 선택한 주차, 연, 월 주차 다 선택한 애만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sum if s, 여러 조건이 있으니까 sum if가 아니라 sum if s입니다. sum if는 자, 비용, 너 비용, 컴마 비용을 가져오는데 어떤 조건이냐? 연값, 콤마 따옴표 하시고 true. 그러니까 연이 true인 애의 비용만 가져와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월도 월, 어, 왜, 왜, 아, 따옴표로 하면 안 되는 거죠. 어, 월도 true만 가져와. 주도, 콤마 true만 가져와 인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딱 요 순서대로 가져올 거니까 그대로 끌기 위해서 nn 고정, 이 달러 표시로 고정, true, o 월값 고정, 셀 움직이지 마 고정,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끌어다 놓으면, 어 잠깐만요.
음, 아, 제가 큰 실수를 했군요. 음, 이 앞에다가 넣겠습니다. 뭐 어디 넣든 상관은 없는데, 자, 캠페인 일에 대한 값을 가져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캠페인에서 광고비를 가져오는데 첫 번째 조건이 캠페인에서 얘의 값인 거죠. 그 뒤에는 그냥 true, true, true. 그래서 이게 raw에 있는 캠페인 셀이고 오, 육, 칠, 팔 내려야 되니까 얘만 앞에 D만 고정을 시켜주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들은 계속 숫자로 갈 거니까 셀 서식의 표시 형식은 숫자로 하고요. 천 단위 구분기호 합니다. 소수자리는 원이니까 뭐 딱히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는 if error, 자, 씨티알 클릭 나누기 노출 콤마하고 영, 씨피씨 아, 똑같이 if error 잡아야죠. if error 광고비 나누기 클릭 콤마 영, conversion rate는 if error 전환수 나누기 클릭수 영, conversion cost는 if error if error 솔직히 클릭이나 전환 이렇게 숫자가 있으면 상관없는데요. 습관적으로 그냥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누기 전환 컴마 영, 알오에스는 는 if error 매출 나누기 광고비 영, 이렇게 해서 얘는 total까지 수식은 똑같으니까 갖다 붙입니다. 씨티알, conversion rate, 알오에스는 퍼센테이지고 소수점 두 자리까지 보시면 되고요. 씨피씨, 씨브이씨는 숫자인데 음, 이렇게 할게요. 요 수, 그거 말고 회계 말고 숫자로. 근데 소수자리 그냥 두 자리까지 봅시다. 쿨하게. 예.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표 만들어 주시고 얘네는 bold 처리에다가 이렇게 넣어 주시면 요게 한번 일월 일 주차를 같이 볼까요? 얘에서 일월에 일 주차. 어, 왜 값이 다르죠? 뭐가 문제일까요? 음, 왜, 왜 다를까요? 한번 일월 전체를 볼까요?
오이삼공 이일사. 뭔가 좀 틀리네요. 어, 그럼 여기서 뭔가 주차 적용이 잘못됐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일월 일 주차 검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주차 총 비용은 음, 이백육만 원이 나와야 하는데, 아, 이백육천 원이죠. 음, 왜 이럴까? 아, 에이, 죄송합니다. 아이, 정말 죄송합니다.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했구만. 응? 캠페인 사가 없었네요. 아, 왜 캠페인 사를 안 붙였을까, 내가. 네, 같은 값이 나왔죠? 전환수 보시면 이백사십이 다 똑같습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얘네하고 같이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과연 레이아웃이 뭐가 틀린지 보겠습니다. 검색요정이었습니다.